어디 출마한 누구십니까?
부산 동래구 출마한 서지영.
한 줄로 자신을 소개한다면?
동네가 키운 서지영, 그리고 당정청이 검증한 서지영 특급 선수입니다.
엠비티아이는요?
이엔티제이 대담한 통솔자.
노래방 십팔 번은?
질풍가도입니다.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.
소개하고 싶은 컨텐츠는?
미스터 션샤인을 좋아합니다.
출마한 이유는?
국회 선수 교체를 위해서 출마했습니다.
내가 생각하는 나의 이념 성향은?
럭키세븐.
현직 정치인 중 가장 좋아하는 인물은?
의회주의의 대명사이신 박관용 국회의장님입니다.
정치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?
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핵심 공약은요?
명품 교육특구답게 에이아이 교육특구를 만들겠습니다.
의정활동 중 꼭 하고 싶은 것.
현재 교육감 직선제에서 교육감 러닝메이트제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절대 하지 않겠다.
청탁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.
대통령에게 한마디.
대통령님, 오늘도 에너지 넘치게 파이팅!
주민들에게 한 말씀.
동네 주민 여러분, 동네가 키운 서지영 특급 타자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